2018년 겨울훈련 민수기 결정연구 메시지 3번에 왔습니다. 메시지 3번은 민수기 3장과 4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목은 하나님의 움직임을 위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봉사입니다. 제목에서 붙잡아야 할 부담은 바로 봉사라는 단어입니다. 이 봉사는 거룩한 봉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의 봉사인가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봉사입니다. 이 거룩한 봉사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 봉사의 목적은 바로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움직임을 위한 것입니다. 민수기 3장 3절에서는 이 이름들이 아론의 이 아들들의 이름이다. 이들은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들이며 제사장으로서 봉사하기 위하여 헌신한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사장들의 봉사를 말하고 있죠. 민수기 4장 1절부터 4절에는 넷의 자손 가운데에서 이런 고핫 자손을 언급합니다. 특별히 30세부터 50세까지 이런 회막의 일을 전담하는 봉사하는 수를 조사하라고 말했죠. 그래서 이 고핫 자손이 회막에서 지극히 거룩한 것들에 관하여 해야 할 봉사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민수기 1장에서 이스라엘 자손이 특별히 군대로 편성된 것을 보았습니다. 이 1장에서 20세 이상의 남자들이 수 안에 들어온 것을 볼 수 있죠. 즉 생명이 성숙하고 더 강한 이 남자들이 군대로 편성된 것을 보았다면 이 2장에서는 이제 대형을 이루어 진을 친 것을 보았습니다. 이 진을 친 것이 2장의 주제죠. 이 진을 친 이 모형이 바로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되어지는 이런 예표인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3 곱하기 4 하나님과 산업의 이런 연합에 의해서 이런 거룩한 성에 바로 성벽이 되고 진주가 되는 것을 누렸습니다. 우리는 더 견고하게 변화되어져서 보석이 되어져서 이런 주의 회복의 본성과 다른 것들을, 하나님의 본성과 다른 것들을 분별하고 보호하는 이런 성벽이 될 필요가 있고, 또한 우리는 끊임없이 십자가에 머물므로 진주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진주문을 통과하도록 하나님의 구속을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는 도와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민수기 2장의 군대의 편성 직후에 이어지는 이 민수기 3, 4장은 하나님의 움직임을 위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거룩한 봉사에 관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곧 이 제사장들의 봉사가 일종의 군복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사실상 민수기에서 이 봉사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군복무를 의미하는데 이는 전쟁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이제 메시지 3번은 로마 숫자가 6번까지 있습니다. 로마자 1번부터 3번까지는 이러한 민수기의 사실들을 알 필요가 있고, 이 민수기에 나타나는 이런 거룩한 봉사에 관한 한 폭의 그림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자 1번은 이 민수기 3, 4장이 거룩한 봉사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자 2번은 이 거룩한 봉사를 수행하는 사람을 말하고 있죠. 구약에서는 누구입니까? 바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 의해서 거룩한 봉사가 수행되었습니다. 로마자 3번은 이러한 거룩한 봉사를 수행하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반드시 하나님과 동역할 필요가 있고 하나님께 협력할 필요가 있으며 하나님과 하나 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그리스도 안에 계시는 하나님, 매우 활동적인 이 그리스도와 짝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이제 로마자 4번부터 6번까지는 우리가 적용해야 되는 부분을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자 4번은 이런 신약에서의 이러한 봉사는 구약에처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로 나눠진 것이 아니라 한 무리의 제사장 체계 안에서 이러한 거룩한 제사장 직분을 수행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거룩한 봉사는 전적으로 로마자 5번에서 바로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곧 군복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이제 마지막 로마자 6번은 이러한 거룩한 봉사의 보상은 바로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이제 다시 로마자 1번에 와서 이 민수기 3, 4장은 거룩한 봉사를 말하고 있죠. 왜 거룩한 봉사입니까? 왜냐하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지극히 거룩한 것들, 곧 그리스도와 교회에 속한 것들을 상징하는 성막의 내용들을 다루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거룩한 봉사는 두 범주의 사람들, 곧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 의해서 수행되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봉사는 하나님의 움직임을 위한 것이었죠. 그러므로 로마자 2번에서 이러한 거룩한 봉사를 하는 사람들은 바로 누구입니까? 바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 의해서 수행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수행된 봉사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바로 거룩한 봉사죠. 특별히 우리가 민수기 3, 4장을 읽어볼 때 여기에 이 거룩한 봉사가 바로 신약의 교회의 봉사에 관한 완전한 예표를 제시한다는 것입니다. 왜 거룩한 봉사입니까? 이 거룩하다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증거의 성막을 돌봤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3장 6절부터 7절을 읽어볼 때 너는 레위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여 그들을 제사장 아론 앞에 세워 그를 섬기게 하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회막 앞에서 아론의 임무와 온 회중의 임무를 수행하여 성막의 봉사를 담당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막의 봉사를 담당하는 이 봉사는 거룩한 봉사이므로 반드시 하나의 원칙이 있는데 혼돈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혼돈이 없으려면 우리는 생명에 근거하여 신성한 행정 안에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며 이러한 교회에 좋은 질서 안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거룩한 봉사는 구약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서 수행되죠. 이러한 제사장들은 기름 부음 받은 이들로서 직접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곧 성막 앞 동쪽 해가 뜨는 쪽에 진을 치고 회막의 입구를 지켰고, 또한 성소와 지성소가 있는 성막의 임무, 책임을 수행했습니다. 그러나 이 레위인들은 직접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제사장들과 제사장 직분을 위하여 봉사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의 지시 아래서 성소와 제단을 돌보았죠. 그러나 우리의 신약에 믿는 이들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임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다만 그리스도를 공급하는 제사장들입니다. 특별히 다른 사람들이 구속을 받도록 십자가를 공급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고, 또한 생명의 공급을 받도록 그리스도의 풍성을 공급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제사장 직분과 제사장 체계라는 이 차이점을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제사장 체계, 이 체계라고 이야기할 때 이것은 제사장들의 무리를 이야기합니다. 곧 함께 무리지어진 많은 제사장들을 가리키죠. 그러나 제사장 직분이라고 할 때 이 직분은 바로 제사장들의 봉사를 가리킵니다. 특별히 성경 안에서 제사장이라고 불리는 이 직분은 세상에서 완전히 분별된 한 무리가 하나님을 전문적으로 섬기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무리에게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 외에 다른 직업이 없고 다른 직분도 없습니다. 이들을 성경은 제사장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죠. 그리스도인의 유일한 직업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모든 사람의 유일한 직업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기 전에 우리는 병을 고치는 의사의 직업을 가진 사람일 수도 있었고, 환자를 돌보는 이런 간호사일 수도 있었으며, 학생을 가르치는 교사, 밭을 가는 농부, 또 장사를 하는 이런 직업을 가진 상인들, 그리고 수많은 어떤 직업에 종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고 나서 이것들은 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기 위한 부업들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는 오직 한 가지의 유일한 직업이 있는데 그 직업은 곧 하나님을 섬기는 직업입니다. 구원받은 후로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그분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것이 일생 동안 우리 그리스도인의 영적인 목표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날 교회는 제사장의 왕국이며 교회 전체가 다 제사장입니다. 그러므로 고린도후서 3장 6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 언약의 사역자들이 되기에 충분한 자격이 있게 하셨습니다. 사역자들은 문자에 속해 있지 않고 그 영께 속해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자는 사람을 죽이는 것이지만 그 영은 생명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역하는 것은 봉사하는 것이며 봉사하는 것은 종업원이 사람들에게 음식을 공급하듯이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나누어 주어 그들을 공급하는 것을 말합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사역은 무엇입니까? 이 사역은 항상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공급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신약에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는 구속을 위한 것이고 그리스도의 풍성은 공급을 위한 것이죠. 끊임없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과 그리스도의 측량할 수 없는 이 그리스도의 풍성을 우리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으로 전하기 원합니다. 오늘날 신약에 믿는 이들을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구속을 받도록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파하고 공급해야 하며 그리스도의 측량할 수 없는 이 생명의 공급을 받도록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풍성을 공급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제사장으로서의 레위인들로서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짝을 이루고 하나님과 하나 되어 동역하는 사람들이 이 땅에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는 오늘날 게르손 자손과 고핫 자손과 므라리 자손처럼 이 땅에서 성막을 옮길 때의 의무를 감당해야 할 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성막의 움직임, 곧 이 땅에서의 그리스도의 움직임을 위해서 바로 이 레위인의 세 아들의 어깨를 사용한 것처럼 어깨를 사용해서 그들은 언약궤와 성소의 기구들과 회막을 짊어지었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움직임을 위하여 누가 필요합니까? 바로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민수기 4장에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언약궤와 성막을 돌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움직임을 짊어졌다는 것입니다. 이 한 폭의 그림은 하나님께서 사람과 함께 하실 뿐만이 아니라 사람 안에서 움직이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약에서 하나님은 육체가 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을 주셔서 사람과 함께 묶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신약 경륜의 원칙인데, 이 하나님의 신약 경륜의 원칙은 하나님께서 그분과 협력할 사람이 있어야 이 땅에서 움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없이는 하나님은 아무것도 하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그분과 협력할 사람을 반드시 얻어야 합니다. 즉 하나님과 하나 되며 하나님과 동역할 사람을 얻으셔야 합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그분을 사랑하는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과 함께 움직이고 계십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바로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움직임을 위한 하나님의 다리이자 하나님의 출구이며 하나님의 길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신약 경륜의 원칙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움직이시기 위해서는 그분과 짝을 이룰 사람이 하나님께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움직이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이 땅에서 움직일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 안에 묶여 계시며 심지어 갇혀 계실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우리가 움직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주님께 감옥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15장 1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이 나가서, 여러분이 나가서, 누가 나갑니까? 우리가 먼저 나갈 때 열매를 맺고 그 열매가 계속 남아있도록 하려는 것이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은 사람과 함께 움직이실 뿐만이 아니라 사람 안에서 움직이고 계십니다. 이런 이유로 하나님은 누구에게도 결코 직접 복음을 전하지 않으시고 사람을 통해 복음을 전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반드시 그분과 짝을 이루고 그분과 하나 되며 그분과 동역하는 사람을 이 땅에서 얻으셔야 합니다.
이러한 무리들이 바로 한 무리의 제사장 체계를 이룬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4번에서 우리는 이 거룩한 봉사를 이 신약에 적용할 때에 바로 한 무리의 제사장 체계 아래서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는 봉사를 볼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구분이 있었죠. 그러나 신약에서는 오직 한 무리의 제사장 체계만 있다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신약에 믿는 이들인 우리는 제사장들인 동시에 레위인들입니다. 우리는 레위인의 봉사를 제사장의 관점에서 분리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외적인 활동이라도 제사장 직분의 내적이고 영적인 관점의 감독 아래서 수행되어야 합니다. 곧 하늘에 속한 관점 아래 있어야 하고 다른 이들에게 생명을 공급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집회소에 의자를 하나 배열할 때 이것이 하나의 제사장의 레위인의 봉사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나 우리가 다만 의자만 배열한다면 어떤 영적인 의미, 영적인 적용이 없이 의자만 배열하고 끝나버렸다면 이것은 레위인의 봉사로 끝난 것을 말하고 있죠. 제사장의 봉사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의자 하나를 깔 때도 주님, 오늘 집회 가운데 이 의자에 앉는 형제자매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삼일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이런 풍성 은혜를 공급해 주십시오. 이렇게 의자를 하나 깐다면 이것은 레위인의 봉사를 했을 뿐만이 아니라 또한 내적으로 제사장의 봉사가 포함되어 있고 생명을 공급하는 봉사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교회 가운데 안내 봉사를 할 때 다만 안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영 안에서 성도들을 사랑하고 성도들을 섬기고 이런 그들 안에 생명을 공급하는 이러한 기쁨 가운데서 봉사를 한다면 이것은 바로 제사장들인 동시에 레위인들로서 봉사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자매님들이 주방 봉사할 때 다만 맛있는 애찬을 만들어내는 문제가 아니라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달콤한 건강한 음식을 먹고 주님을 섬기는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는 이러한 기도하는 영으로 또한 몸의 건축을 위해서 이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음식을 준비했다면 그 자매님들은 제사장들인 동시에 레위인들로서 봉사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제사장 봉사를 할 때, 레위인들의 봉사를 할 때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은 이런 외적인 봉사를 할 때도 사람들에게 생명을 공급하는 영적인 활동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민수기 4장 19절 상반절에서 고핫 사람들의 봉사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지시 아래 있었음을 봅니다. 이것은 구약의 두 부류, 곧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있었음을 가리킵니다. 다시 한번 신약에서는 두 부류가 하나가 되었음을 찬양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제사장들인 동시에 레위인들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베드로전서 2장 5절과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자신도 살아있는 돌들로서 영적인 집으로 건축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영적인 희생 제물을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 체계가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선택받은 족속이고 왕들인 제사장 체계이며 거룩한 나라이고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신약시대에 하나님께서 그분의 갈망, 곧 하나님의 모든 자녀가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는 것을 회복하셨음을 분명하게 이 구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제사장들인 신약에 믿는 이들은 단독적이거나 개별적이지 않고 오히려 단체적인 제사장 무리이며 제사장 체계라는 것입니다. 동역하는 제사장 무리는 건축된 영적인 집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그분께서 거하실 수 있는 영적인 집을 원하시며 그분을 섬길 수 있는 제사장 무리, 곧 제사장 체계 안에서 봉사하는 이러한 거룩한 제사장 직분을 원하십니다. 이제 로마자 5번은 이러한 거룩한 봉사가 바로 전쟁이요 군복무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룩한 봉사, 이 영적인 전쟁, 군복무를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의 임재 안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임재 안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바로 제사장들의 군복무이요, 제사장들의 사역이며 거룩한 봉사이며 심지어 영적인 전쟁이요 군복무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민수기 4장 3절, 35절, 39절, 43절에 나오는 이 봉사에 대한 히브리 단어가 뭘로 번역됐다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바로 전쟁으로 번역되었고 군복무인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거룩한 이 봉사조차도 전쟁 중에 있었던 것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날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들인 우리 자신은 바로 전투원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전파하고 가르치고 다른 이들을 온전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면서 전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약의 제사장들은 전투원이며 우리의 제사장 봉사는 바로 전쟁이요 군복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왕국과 사탄 사이에 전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하는 모든 영적인 일은 어떤 행태를 취하든지 그것이 영적인 영역의 일들을 만지는 한 본성에 있어서 전쟁입니다. 예를 들어 복음 전파는 사도행전 26장 18절에 의하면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는 것이다. 이것은 복음 전파가 사람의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가게 하는 것일 뿐만이 아니라 이 사탄의 권세에서 구출하는 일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또한 골로새 1장 13절은 아버지께서 우리를 어둠의 권세에서 구출하시어 그분께서 사랑하시는 아들의 왕국 안으로 옮기셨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둠의 권세에서 구출되는 것이 곧 사탄의 권세인 사탄의 왕국에서 구출되는 것입니다. 이제 로마자 6번이 왔습니다. 이런 거룩한 봉사의 보상은 누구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이외에 다른 몫이 없었죠. 그리스도는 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집이었고 유업이었고 땅이었고 옷이었고 음식이었고 심지어 모든 것이었습니다. 신약에서 우리는 제사장들이요 레위인들로서 우리의 봉사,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하나의 보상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보상, 이러한 대가가 민수기 18장 8절부터 32절을 읽어볼 때 오직 제사장들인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리고 봉사하는 레위인들에게 주어졌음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날 신약에서 레위인의 봉사는 제사장 직분과 결합되었습니다. 제사장들과 이 제사장들을 섬기는 사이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는 이들이 제사장들이며 또한 봉사하는 레위인들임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제사장 봉사와 레위인의 봉사에 대한 유일한 보상, 유일한 대가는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이 땅에서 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거룩한 봉사가 하나님의 움직임을 더 강화시키고 이러한 하나님의 움직임을 완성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날 우리는 제사장들이요 바로 레위인들로서 이러한 거룩한 봉사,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임을 찬양합니다.